안녕하세요, 아쿠아맨 낚시입니다. 구월 십육일 곰보트로 선장 일 인 출조 영상입니다. 고무보트로 쭈꾸미 낚시에서 워낙 많이 잡다 보니까 재미있는 댓글들이 많이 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댓글들을 모아봤고 읽어보면서 답변을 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현재 고무보트 세팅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다로요트 삼칠공 사이즈의 고무보트입니다. 쭈꾸미 낚시는 워낙 인기가 좋다 보니까 레저보트 입문 예정 중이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삼칠공은 혼자 타는 사이즈가 절대 아닙니다. 넓지만 넓은 만큼 무거워지기 때문에 이 인 이상 항상 운용이 필요한 사이즈이니까요. 일 인 운용 시에는 삼백십 사이즈 이하로 세팅을 하시면 보다 편안하게 낚시 다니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후미 쪽에 달려있는 선외기 엔진은 십팔 마력입니다. 선수 쪽에 달려있는 건 하이보 p70 가이드 모터입니다. 만 사 년을 하이보 피 육십오 사용하였고 이번에 새롭게 출시되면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역할은 선장이 낚시를 할 수 있도록 자동으로 보트를 운전해줍니다. 대리운전 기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탄기는 해도가 포함되어 있는 구 인치이고 헤딩 센서도 함께 연동되어 사용되고 있습니다. 중간에 보이는 말통은 삼십오 리터 말통으로 쭈꾸미나 갑오징어 선도를 높이기 위해서 펌프로 입수 및 출수를 계속 돌려주고 있고요. 기포기도 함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많은 쭈꾸미를 잡으면 압사는 피해갈 수 없지만 적당히 잡는다면 선도가 상당히 만족스러울 정도로 좋습니다. 오늘 날씨와 물때는 일물이고 날씨는 오후에는 강한 바람과 비가 예보되어 있어 자주 기상 변화를 지켜보면서 낚시를 하다가 입항할 준비를 해야겠습니다. 장비 소개입니다. 오늘 사용될 로드는 감도와 강도를 동시에 겸비한 시호크 쭈깅스타 프로 티타늄과 쭈깅스타 프로가 되겠습니다. 쭈꾸미 바닥에서 뜯기는 것을 경험을 많이 못 해보셨을 것 같은데요. 채비가 바닥에 걸리는 경우도 많이 있지만 입질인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때 강도가 안 따라주면 뜯어내질 못하고 끊어내야 합니다. 그럴 때 유용합니다. 릴은 두 개 다 모두 육 점대 베이트릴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채비는 양핀돌의 직결만 사용하고 있고 에기는 익스트림 이카어택만 사용했습니다. 뽕돌은 팔에서 이십 호까지 유동적으로 사용이 됩니다.
잘 나올 거예요.
잘 나오네.
잘 나올 거예요.
아, 사장님 어제, 어제 많이 잡으셔서, 어제 잘 잡으신
에? <laughs> 많이 잡으세요. 잘 나오네요.
이 전문가는 벌써 틀리네.
예?
나 저 전문가는 틀려 벌써 하는 거 보니까.
아이, 아니요. 아, 여기, 여기, 여기 흐리시면 잘 나와요, 아마. 잘 나오니까 잡는 거죠, 뭐. 안 나오면 못 잡아요.
우리는 모두 물지를 않네.
예?
애기가 뭐 이상인 거지 물지를 않아 어떻게.
애기가 물질 않는다고요? 아까, 아까 드린 거예요? 어, 드린 거예요?
아, 그거는 그거는 지금 있어요 여기. 그건 아끼는 거야 지금 없어질까 봐.
아이, 하세요, 하세요, 그냥. 아이고.
애지간히 잡아병. 저는 그냥 즐겁게 낚시하고 그 과정과 결과를 솔직하게 영상으로 공유드리는 게 가장 큰 목적입니다. 저희가 특별하게 남들보다 잘났거나 우쭐하려는 마음은 전혀 없고 영상을 봐주시고 다양하게 의견 주신 것만 해도 감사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낚시는 사람마다 스타일이 다르고 또 보는 관점도 다 다르다 보니까 때로는 이렇게 직설적인 반응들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더 다듬어서 불편한 쪽보다는 유쾌하고 긍정적인 모습으로 찾아뵐 테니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풍성한 조황과 즐거운 낚시가 되시길 응원드리겠습니다. 말씀하신 부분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개인 배를 타고 낚시하면 아무래도 포인트 이동이나 시간 활용이 자유롭기 때문에 유선배와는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황이라는 게 단순히 배의 조건만으로 결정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포인트를 찾고 물때를 맞추고 채비를 운영하는 과정 하나하나가 모두 실력과 경험에서 나오는 부분이라 저는 그 점을 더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희도 처음에는 아무것도 몰라서 꽝치는 날이 많았고 시행착오도 겪으면서 조금씩 노하우를 지금까지 쌓아왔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결과를 단순히 개인 배라 당연하다라고만 보시면은 조금 섭섭한 마음이 들기도 하지만 그만큼 또 관심있게 영상을 봐주신다는 의미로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나 공감할 수 있고 낚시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하실 수 있는 정보를 담, 담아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낚시는 조황 경쟁보다는 본인 스스로의 즐거움과 여유가 먼저라고 생각합니다. 늘 좋은 하루 되시고 풍성한 쭈갑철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고 또 걱정해 주시는 부분이 바로 저렇게 잡은 쭈꾸미를 다 먹을 수 있냐라는 한 점인데요.
사실 저희도 하루, 하루에 이렇게 많은 양을 다 먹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주변 지인분들께 나눔도 하고 일부는 지퍼팩에 잘 포장해서 냉동 보관을 하고 두고두고 먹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보시면 잘 아시겠지만 저희는 단순히 많이 잡는 것만이 목적이 아니라 낚시의 과정과 즐거움을 공유하는 목적이 더 큽니다. 잡은 만큼 책임감 있게 소비를 하고 절대 낭비하지 않으려는 마음가짐으로 하고 있습니다. 또 자원보호를 위해 출조 일수는 자체적으로 매년 조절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즐겁게 보시면서 함께 낚시 문화를 건강하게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저희도 낚시를 즐기면서 항상 고민하는 부분이 바로 자원보호입니다. 단순히 많이 잡는 게 목표라면 당장은 즐거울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어자원이 줄어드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 저희 역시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봄철 알배기 쭈꾸미는 한 번도 잡아본 적이 없고 앞으로도 잡, 잡을 계획이 없습니다. 낚시꾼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중국처럼 대규모 남획으로 어자원이 고갈되는 상황은 경계하고 있습니다. 낚시는 결국 자연과 함께하는 취미이다 보니 바다가 건강해야 저희도 오랫동안 즐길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좋은 시선으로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떤 분들께서는 한번 좋은 조황을 기록한 영상을 여러 번 보여드리는 게 계속 우려먹는다라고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한 번이 아니라 다섯 번으로 이어지면 단순한 우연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낚시라는 취미가 단순히 많이 잡았다 끝 이게 아니라 그 과정 속의 장비, 채비, 포인트, 그리고 현장의 분위기까지 나누는 즐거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 번의 조행기에서도 여러 관점에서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 보니 영상이 다양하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저희도 자랑질만 하려는 마음으로 영상을 만드는 건 아니고 같은 쭈꾸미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들과 경험을 나누고 공감대를 형성하는 게 더 큰 이유입니다. 영상마다 조금씩 다른 팁이나 재미를 담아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우려먹는 게 아니라 그리고 사골 곰탕처럼 또 깊어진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또 낚시를 즐기면서 늘 고민하는 게 내가 잡은 이 양이 자원 고갈에 영향을 주지 않을까 하는 점입니다. 낚시는 어디까지나 취미이자 여가활동이니 무분별하게 잡는 것이 아니라 책임감을 가지고 해야 한다는 점에 공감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알배기 쭈꾸미는 잡지 않고 있고 잡은 것들은 가족이나 지인들과 나누며 절대 버려지는 일이 없도록 신경 쓰고 있습니다. 영상 속 조황만 보시면 너무 많이 잡는다라고 보이실 수도 있겠지만 저희 나름대로의 규칙을 지켜가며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쭈꾸미 낚시는 무지성 잡아낸다고 끝이 아니라 입질 타이밍, 장비, 채비, 세팅, 바다 상황, 조류 방향 등 변수가 정말 많습니다. 하루종일 집중력에서 체력 기량을 동원해야 가능한 기록입니다. 그래서 육백 마리라고 하면 단순 수치보다는 그날 바다에서 힘들게 버티면서 쌓은 스토리가 담긴 결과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누가 많이 잡았나 경쟁하는 분위기도 있지만 제 채널은 즐겁게 낚시하는 모습이나 물론 힘든 장면들도 있긴 하지만 성장하는 과정 위주라 경험과 팁 공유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단순 계산으로는 사 분마다 다섯 마리는 맞지만 실제로는 체력, 기술, 바다 상황까지 합쳐져서 나오는 결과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꼭 한 번은 경험해 보시길 바라고 충, 풍성한 쭈갑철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타이밍을 아는 남자입니다. 지금 딱 두 시에 나와가지고 정리하니까 이렇게 어두워지고 정리 싹 끝났습니다. 다. 와, 아까 이, 오, 비 내린다. 으. 가그라는 남자 구십구 점 구. 기가 막혔습니다. 타이밍 조금이라도 낫겠죠. 음, 오늘 혼자 잡은 겁니다. 오늘 잡은 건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엄마 한번 들어주세요. <laughs> 그냥 들어줘. 해갖고 들 수는 있을 거예요. 이거 얼마 아니야. 아, 꺼졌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내려놔봐. 아직, 아직. 영점이 안 잡혀서. 됐다. 들면 돼. 쭉 들어봐, 그냥. 되겠어? 팔 점 육. <laughs> 네, 네, 땡큐. 고맙습니다.
됐어.